2008년 4월 18일 일본 도쿄도 고토구의 한 아파트에 살던 카오리는 이제 아파트에 도착했어 라는 문자를 받았습니다. 함께 사는 여동생인 토조 루리카가 보낸 문자였죠. 직장 생활을 하며 돈을 모으기 위해 방범이 좋다는 아파트에 동거했던 그녀들은 서로 죽이 잘 맞는 사이였습니다. 서로를 잘 챙겨주며 떨어져 있어도 항상 문자로 대화를 나눴던 자매. 저녁 7시 21분에 토조로부터 왔던 문자를 본 카오리는 미소 지으며 빨리 가겠다는 답장을 했습니다. 귀가를 서두른 그녀는 저녁 8시 무렵 집에 도착했는데 현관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무언가 이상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집안이 어두웠던 것입니다. 분명 동생이 집에 먼저 왔다는 문자를 보냈는데 불이 꺼져 있고 그녀가 보이지 않자 이상하다고 생각했던 카오리. 잠깐 볼일이 생겨 밖에 나갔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며 기다려 보았지만 끝내 그녀는 오지 않았고 전화 역시 받지 않았습니다. 점점 불안해진 카오리는 그녀를 찾기 위해 신발을 신었고 그때 현관에서 귀걸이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분명 동생의 귀걸이였죠. 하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현관에 놔둔 잡지 표지에 혈흔이 떨어져 있던 것입니다. 분명 토조가 무언가 안 좋은 사건에 휘말렸다고 생각한 카오리는 경찰에 신고했고 설명을 들은 경찰 역시 단순 실종 사건이 아니라 판단해 조사를 벌였습니다. 우선 아파트 보안 카메라에는 토조가 카오리에게 문자를 보냈던 시간에 아파트 1층 입구로 들어가는 영상이 남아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나오는 모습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었죠. 아파트 주변 일대에 설치되어 있는 보안 카메라에서도 그녀의 모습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분명 아침에 출근할 때 했던 그녀의 귀걸이가 현관에서 발견됐으니 문을 열고 들어온 것까지는 맞는데 그 뒤의 행방이 묘연한 것입니다. 이로 인해 경찰은 총 두 가지의 가설을 내놨습니다. 우선 그녀가 납치당했다는 가정하에 1번 범인은 보안 카메라가 잡히지 않는 곳을 통해 나갔다. 2번 범인은 아직 토조와 함께 아파트 어딘가에 있다. 여기서 1번의 경우 1층 아파트 창문을 통해 힘들긴 하지만 카메라에 걸리지 않고 나갈 수 있는 사각지대가 분명 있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그러려면 범인은 엘리베이터의 카메라를 피하기 위해 그녀를 데리고 9층에서부터 1층까지 계단을 사용해 내려와야 하는데 이는 누군가에게 들킬 확률이 높아지기에 범인이 이 방법을 사용하기에는 위험 부담이 컸을 것입니다. 게다가 사각지대라는 장소가 한 명을 더 데리고 빠져나가기에는 힘든 장소인데다가 만약 그쪽으로 탈출했다고 해도 지역에 설치된 보안 카메라를 피해 달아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 보였습니다. 게다가 보안 카메라에는 수상한 인물이 아파트로 들어가는 모습은 발견되지 않았기에 경찰은 범인이 아직 토조와 함께 아파트 안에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았지만 범죄가 발생했다는 정황만 있는 실종 사건이라 아파트 주민 모두를 상대로 강압수사를 벌일 수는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경찰은 주민들의 협조를 받아야 했죠. 당시 아파트는 약 3분의 1 정도의 집이 거주자가 없는 빈 상태였기에 경찰은 우선적으로 빈집들을 중심으로 조사를 했고 그 뒤 주민들의 협조를 얻어 모든 집을 방문했음에도 끝내 그녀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경찰은 토조의 집에서 그녀와 카오리의 지문이 아닌 다른 이의 지문을 발견합니다. 최근에 생긴 지문이었기에 경찰은 이를 범인의 지문이라 판단. 협조를 받아 주민들의 모든 지문을 확인했지만 그중 범인과 일치하는 지문은 없었습니다. 아파트에서 한 여성이 흔적도 없이 사라진 전대미문의 사건에 언론도 주목했고 지역 주민들과 인터뷰하기 위해 앞다투어 몰려들었습니다. 많은 주민이 토조의 실종에 안타까워했고 어떤 이는 그녀의 아버지에게 큰일이네요 같은 위로의 말을 건네기도 했죠. 외계인이 그녀를 납치해갔다는 설까지 나왔던 이 사건은 사건 발생 한 달이 지난 5월 25일에 한 남성이 체포되며 종결됩니다. 그는 토조의 아버지에게 위로의 말을 건넸던 그녀의 옆집에 사는 호시지마 타카노리라는 남성이었습니다. 1975년 1월 5일에 일본 오카야마현 오카야마시에서 4남매 중 장남으로 태어난 타카노리. 그는 거의 2살 될 무렵 욕조 뚜껑에 올라갔다가 실수로 떨어지는 바람에 두 다리에 화상을 입었습니다. 초등학교 때 이 상처는 놀림거리가 됐고 그는 다른 이들과 어울리길 어려워하며 왕따가 됐죠. 어느 날은 하도 서러워 울면서 아버지에게 상담했지만 돌아오는 것은 그런 일로 울지 마라라는 냉랭한 대답뿐. 이후로 그는 왕따 당하는 것을 누구에게도 상담할 수 없다고 느꼈고 기존보다 사람 대하기에 더 어려움을 겪으며 홀로 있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화상은 부주의했던 부모님 탓이라며 그들을 원망하기도 했죠. 중학생이 되었을 때 사춘기를 맞아 성에 관해 흥미를 느꼈지만 화상 때문에 나는 여성이나 연애에는 무관하다라고 체념했던 타카노리. 이때부터 그는 현실성 없는 삐뚤어진 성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그것은 후에 범행을 저지르는 계기가 됐습니다. 1993년에 고등학교를 졸업한 그는 IT 관련 일을 하며 능력을 인정받아 한화로 약 500만 원의 월급을 받으며 일할 정도로 어느 정도 괜찮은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어릴 적 상처, 삐뚤어진 여성관으로 인해 그는 남들과는 다른 것에 성적 흥미를 느꼈죠. 자신의 SNS에 오뚜기, 사지절단이라는 태그를 달고 그러한 종류의 애니메이션이나 일러스트를 업로드했던 타카노리. 아크로토모필리아라는 절단된 신체의 기호를 느끼는 성도착증을 가지고 있던 그는 이러한 종류의 만화책을 여러 권 제작하기도 했습니다. 현실에 반영되지 않는 개인적인 상상으로 자기를 위로하는 것은 괜찮지만 결국 그는 현실과 망상을 구분하지 못하고 다른 이에게 피해를 주었습니다.
그것도 절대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말이죠. 내 방으로 데려가 성적 쾌락을 주고 나에게 복종시키려고 했다. 나 같으면 할 수 있을 줄 알았다. 젊고 뚱뚱하지 않은 여성을 무차별적으로 납치해 성노예를 만들고 싶었다는 것이 그의 범행 이유였습니다. 아무라도 상관없었던 그의 눈에 들어온 것은 바로 옆집에 살았던 토조였죠. 그는 사건 발생 일주일 전부터 그녀를 눈여겨보았습니다. 회사원인 그녀를 금요일 저녁에 납치해 방에 감금하면 출근해야 하는 월요일까지 사흘 동안 성관계를 할 수 있고 그만큼 오랫동안 본인과 함께한다면 그녀가 자신에게 푹 빠져 의존할 것이라는 망상에 그는 범행을 저질렀죠. 2008년 4월 18일 저녁 집으로 온 토조가 현관문을 닫으려는 찰나 그는 그 틈을 이용해 안으로 침입했습니다. 낯선 남자가 집에 들어오자 그녀는 비명을 지르며 저항했지만 결국 공포로 힘이 빠져 그에게 제압당했습니다. 그는 옷으로 그녀의 손을 묶고 칼로 위협하며 자신의 방으로 데려왔지만 이때의 다툼으로 현관에 그녀의 귀걸이와 약간의 혈흔을 남기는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범행에 성공한 그는 원래 계획대로 자신의 욕구를 풀려 했지만 그녀의 이마에 난 상처를 보고 시들어 방치해두고 홀로 성인 영화를 보았다고 합니다. 몇 시간 뒤 경찰이 토조의 실종 때문에 그녀를 보았냐며 타카노리의 집에 방문했지만 그는 아무것도 모른다며 시치미를 뗐습니다. 경찰이 돌아간 뒤 자신의 범행이 들킬 것이 겁나 기절해 있는 그녀를 살해한 그는 시신을 욕조로 운반한 뒤 소분해 변기에 흘려보내고 뼈 등은 냉장 보관해 출근할 때마다 가정 쓰레기로 위장해 버렸죠. 들키지 않도록 조금씩 처분했기 때문에 모든 것을 처리하기까지 한 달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물론 이 사이 위기가 찾아오기도 했습니다. 토조가 실종된 다음 날 경찰은 주민들의 협조를 통해 각 집에 방문했는데 형식적인 조사라 간단하게 둘러볼 것이라 생각한 타카노리는 미처 처리하지 못한 그녀의 시신이 들어있는 박스를 가리키며 내용물도 확인해 보시겠어요? 라는 대범함을 보였죠. 경찰은 당시 그녀가 살해됐을 것이라는 가정을 하지 않았기에 박스의 내용물은 개인 프라이버시라 생각하며 확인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제가 앞서 언급했던 현관에서 발견된 범인의 것으로 추정되는 지문이 주민들 중 누구와도 일치하지 않았다고 말했던 것을 기억하시나요? 그 지문은 분명 타카노리의 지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이것을 어떻게 빠져나간 것일까요? 이때 그는 약물로 피부를 거칠게 만들어 지문을 분별할 수 없게 했기에 당시에는 들키지 않고 넘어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는 도리어 경찰이 그를 의심하는 계기가 됐고 피부가 재생될 때까지 한 달 정도 기다렸다가 다시 그의 지문을 채취. 결국 범인으로 추정되는 이의 지문과 일치한다는 것이 밝혀지며 그는 5월 25일에 체포됐죠.
물론 이때까지는 그의 범행이 밝혀지지 않았기에 납치나 살인죄가 아닌 불법 침입죄로 체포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타카노리가 체포되자 경찰은 정식으로 그의 집을 조사할 수 있었고 욕실 수도관에서 혈흔과 유기물을 발견, DNA 검사 결과 토조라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얼마 뒤 그는 시체 손괴, 유기, 살인 혐의로 재체포됐죠. 2009년 1월 13일에 도쿄 지방법원에서 열린 첫 공판에서 그는 모든 범행을 인정했고 검찰은 자신의 망상을 현실로 가져와 피해자에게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준 그를 엄벌로 다스려야 한다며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하지만 재판부는 다음과 같이 말하며 무기징역을 선고했죠. 성노예를 삼으려고 납치, 사건 발각을 막기 위해 피해자의 존재 자체를 지울 수밖에 없다고 생각한 자기중심적이고 비열한 범행으로 참작의 여지는 없다. 하지만 사형이란 상당히 강한 악질성이 인정되어야 한다. 피고인의 범행이 집요한 공격을 가한 것이 아니기에 잔혹하다고 할 정도는 아니며 스스로 죄를 뉘우치고 있기에 사형은 너무 무거운 형벌이다. 검찰은 항소했지만 2009년 9월 10일에 도쿄 고등법원 역시 사형이 불가피하다고까지는 말할 수 없다라며 무기징역을 확정했습니다. 어떤 이는 그가 아크로토모필리아라는 성도착증 때문에 범행을 저질렀다는 말을 하기도 했지만 그것을 증명할 방법은 없었죠. 살인을 저지른 다음날 아무 일 없다는 듯 웃으며 인터뷰하기도 했던 타카노리. 현실과 망상을 구분하지 못한 그가 하루빨리 지옥으로 가길 바라며 이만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